안녕하세요. 헬로티비의 헬로입니다. 자, 일단 오늘은 도깨비산에 올라왔는데 여기에 진짜 도깨비들 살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도깨비들 만나, 만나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도깨비들 만나러 고고! 오, 네, 여러분. 여기 철쭉 도깨비숲이라고 했는, 하네요. 오, 네, 도깨비가 여기 한 마리 길을 지키고 있네요. 문지기 도깨비 있네요. 손가락 발가락이 네 개랍니다, 여기. 여기 손가락 발가락이 네 개 있네요. 여기 손도 이제 네 개고요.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눈이 빨간색이라서 좀 무섭긴 하고요. 한우산 핵인싸 문지기 도깨비랍니다. 만, 망개떡을 아주 좋아하는 도깨비네요. 되게 얼굴이 웃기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김치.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풍경부터 되게 좋은데 저기 이상한 손이 보이지 않나요? 한번 가볼게요. 와, 저기 풍력발전기도 있어요. 그게 뭐죠, 여러분? 이상한 도깨비인가? 의령 망개떡이라고 적혀있네요. 아, 한번 들어가 봐도 되나요? 아, 이렇게 해서 포토존이네, 그냥. 음, 포토존이고요. 옆에 또 나무 의자 같은 게 있어요. 정령들의 줄다리기. 숲을 지키는 수호령인 홍해송 정령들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요. 라고 적혀있네요. 오, 이거는 짜장면이랑 망개떡을 가져온 것 같고, 여기 보면 억새바람 도깨비 마을이라고, 억새바람 도깨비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의령 망개떡 소바는 언제 먹어도 맛나더래요. 한입 하실라우라고 적혀있네요. 어, 얘가 식당 주인인가요? <laughs> 여기 망개떡 같아요, 이게. 술떡이랑 되게 닮은 것 같은데요. 제가 술떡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 뒤쪽으로 가서 저기 사진을 찍을 수 있네요. 여기 내려가게 되는 거 보면. 저기 앉거나. 아, 여기 또 있네요. 여기는 감상하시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우도령과 응봉망자의 사랑. 한우도령과 웅, 응봉망자. 찬란한 사랑의 장소랍니다. 대장 도깨비 세목이의 심술 때문에 더욱 애틋해 보여요. 오, 얘가 도깨비였네요. 한우도령을 도깨비는 괴롭히고 도깨비 조심하세요. 쇠모기의 질투가 당신을 향할 수도 있어요. 응봉 남자를 사모하는 대장 도깨비 쇠모기가 한우도령을 괴롭히네요. 특히 잘생긴 남자분들 조심하세요. 차은 친구 한번 남자니까 들어가 볼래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밑에 마지막 도깨비 똑같아요, 저게. 한번 보러 갑시다. 어, 밑으로 또 저기 도깨비가 한 마리 있긴 한데요. 여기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봉 남자를 사랑한 도깨비. 쇠모기가 달라졌어요. 홍이봉 정령들의 도움으로 잠에서 깨어난 도깨비는 지금도 응봉 남자를 그리워하며 황금 망개떡을 들고 용서를 구하고 있답니다. 이 황금 망개떡 드시고 대박나시고 라고 하네요. 만지면 부자가 되는 황금 망개떡입니다. 간절한 소망을 담아 주문을 외워보세요. 도리도리 망도리 도리도리 떡도리 당신은 부자가 될 겁니다. 한번 진짜로 해보도록 할게요. 외워보요. 도리도리 망도리 도리도리 떡도리. <laughs> 잠시만요. 도리도리 망도리 도리도리 망도리 도리도리 떡도리. 자, 이제 마지막 저기 도깨비 누워있는 도깨비 보러 갈게요. 그쪽 아닙니다. 네. 철쭉을 삼킨 도깨비. 만연자실한 대장 도깨비 쇠목이 철쭉꽃이 된 응봉남자를 그리워한 쇠목이는 독이 있는 철, 철쭉꽃을 먹고 잠이 드는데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었기에 라고 적혀있네요. 여기 진짜 철쭉이 있네요. 여기 배에 철쭉이 떨어져 있고 여기 철쭉잎이 있어요. 여기 이빨도 있고요. 아, 똑같은 소설이 이어지는 거네. 어, 여기로 갈 수 있나요? 아, 여기에서 볼 수가 있네. 한번 여기까지 와볼게요. 여러분, 도깨비 뒷모습이 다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뒷모습이 다 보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올라가서 이제 가야겠습니다. 좀 이따가 정자에서 한번 경치 구경해볼 테니까 좀 이따 정자에서 만납시다. 안녕. 자, 여기 경치 한번 보여드리세요. 어, 어, 떨어. 안녕하세요. 다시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제 문지기 도, 문지기 도깨비 이제 안녕할 시간이네요. 자, 모두 다 같이 안녕 인사해줍시다. 안녕. 어, 요즘에 차은 친구가 몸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차은 친구도 이제 쉬어야겠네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